I can't forget the day we met, your eyes so blue, me piercing through. I can't forget.
반갑습니다. 저 더쎈머신 오산공장입니다. 오늘은 나무 합판, 저희 그 소재 그 하고 있는 배스우드 합판인데 이거를 나무 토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저께 테스트도 했었고, 자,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알디웍스를 켜주시고, 음, 그리고 미리 만들어 놨던 에이아이 파일이 있습니다. 요 놈을 원하는 사이즈에 맞춰주시고 장비를, 레이저 장비를 켜주시고, 그리고 지금 스캔으로 되어 있는데 드래그 한 다음에 커팅으로 바꾸겠습니다. 컷을 바꾸고 속도는 커팅인데 이게 지금 보이시는 게 팔십 와트인데 합판은 이 밀리미터라서 아마 오십에 오십에 팔십 퍼센트, 레이저 파워 팔십 퍼센트, 스피드는 오십, 커팅 모드로, 그리고 다운로드, 기계로 전송하는 거죠. 원점을 잡고 플레이, 작동 반경이죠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잘 잘리는 파워가 좀 남습니다. 이럴 때는 파워를 좀 낮추시면 좋습니다. 파워를 적정값으로 작동하시면 레이저 수명, 튜브 수명도 오래 관리할 수 있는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.
자, 이렇게 커팅이 끝나고 음, 예, 지금 이거 레이저 커팅한 이제 저 제품인데 보시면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탄 자국들이 있습니다. 이런 거 있으면 전기 샌딩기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또 하얗게 됩니다. 이 자체로도 이쁘고 여기다가 색깔 칠해도 이쁘겠죠. 나무는 질감이 좋고요. 좀 다르게 좀 튼튼합니다. 종이 토퍼 같은 거랑은 좀 그렇죠. 습기에도 강하고 뭐 이렇게 힘 없이 이렇게, 이렇게 출렁거림도 없고, 예를 들어서 나무 이런 거 다이소에서 이런 거 팔던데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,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면 저 뭐 도어사인 걸어도 이쁘겠죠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런 것처럼 컬러링 가능합니다. 나무라서 어 매직 사인펜도 괜찮고 아크릴 물감, 뭐 수채 물감 이렇게 하면은 또 다양한 또 토퍼 소재를 이용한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